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구 분. 자, 오늘 종가 종목, 어, 추천주 리뷰 및 그리고, 어, 어떻게 종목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어, 수익이 어떻게 나오는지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많이 힘드실 거예요. 지금 장이 너무 완전 개떡 같은 장입니다. 이런 분 진짜 욕 나오는 장이죠. 자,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려면 일단은 첫 번째로 좋은 종목을 사야 되고, 두 번째로 좋은 종목을 사게 되면 빠지더라도 덜 빠지고요. 어, 이런 장이 안 좋아도 수익이 계속 낼 수가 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현재, 어, 종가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어, 뭐 백 퍼센트 수익을 내느냐, 현재까지는 백 퍼센트 나옵니다. 백 퍼센트 나오는데 분명히 빠져 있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 있지만 시장에 비례해서 빠진 게 아주 미비한 수준이기 때문에 이 종가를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어, 아홉 시부터 세 시 이십 분까지 주식시장이 이제 일어나는데 이 안에는 여러 가지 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첫 번째 변수가 뭐냐면 이제 중국 상하이 시장, 예, 상하이 시장이 또 개장을 하죠. 그렇죠. 중국 시장이 개장을 하고, 또 변수가 뭐가 있냐면 동남아 뭐 시장들 다 또 개장을 하죠. 예, 그리고 또 무슨 뭐, 뭐가 있냐면, 어, 지구 반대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우리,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전부 다 해결할 수 있는 종가만 들어가는 거죠. 종가만. 종가는 세 시 십오 분에 들어갑니다. 세 시 십오 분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아홉 시부터 세 시 십오 분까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세 시 십오 분에 종목이 하나가 나가고요. 이 종목을 다음날 대부분 매도가 됩니다. 그런데 장이 지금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예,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어, 대부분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다음날 매도가 되고요. 삼십 퍼센트 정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칠 일 안에 해결이 됩니다. 예, 해결이 되는데, 어, 말씀드렸지만 이 종가로 들어간 것들은 여러분들이 세 시 십오 분에만 한 번만 봐주면 돼요. 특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어, 빠른 매매가 정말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지만 완전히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종가 종목만 제대로 따라 하셔도, 따라 하셔도 충분히 반찬값 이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예, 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어, 제가 오늘도 뭐 씨엔씨 해가지고 뭐 오늘 수익이 많이 났지만 단타매매는 손이 좀 빨라야 됩니다. 그리고 센스도 조금 있어야 돼요. 예, 센스도 조금 있어야 되고, 근데 종가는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시간만 지켜주면 돼요. 시간만. 세 시 십오 분에 사가지고, 자, 여러분도 보세요. 제가 오늘도 전화 좀 많이 받았는데, 오늘 사가지고 내일 판다고, 오늘 사서 내일 판다고, 그러면 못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럼 다른 회사에서는 왜 안 할까요? 안 하는 이유가 딱 하나 있어요. 왜냐? 오늘 사가지고 내일 못 팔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그런 실력이 없기 때문에. 자, 저희 회사는 실력이 있습니다. 예, 저희 직원들도 다 실력이 있고, 어, 실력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과감하게 하는 겁니다. 자, 평가는 우리 회원들이 다 해줍니다. 예, 우리 회원들이 제, 제가 뭐 이런 말을 하면 전화 와가지고 뭐 짜고 친다고 그러는데 짜고 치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 짜고 칠 시간도 없고요. 예, 그런 정신이 없습니다. 그런. 예, 밥도 못 먹고 일할 때가 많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정말 믿고 하셔야 된다는 거. 이 종가는 정말 믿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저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어, 에이프로젠. 어제 에이프로젠 추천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어제, 자, 삼월 십사일, 삼월 십사일 종가 베팅 어제죠. 어제 에이프로젠 MED, 에이프로젠 엠이지. 자, 어제 추천드렸고요. 매수단가 천육백오 원 이하로만 매수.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천육백오 원 이상으로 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당시에 가격이 얼마였느냐? 천오백칠십 원, 뭐 육십 원, 칠십오 원 막 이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사호가 밑에서 주기 때문에 충분히 살 수 있는 거죠. 충분히. 못 사는 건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세 시 십오 분에만 보면 되니까. 자, 지금 제가 찍는 이 방송은 우리 유료 회원들도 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 보태고 자시고 할 게 없습니다. 성격상 그래 못하기 때문에, 예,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저는 딱 그렇기 때문에 뭐 보태고 이런 건 없습니다. 어, 그래서 말 그대로 세 시 십오 분에 이렇게 정확하게 나갔고 천오백칠십 원에 추천이 나왔고 충분히 살 수가 있었고요. 여기 보면 지금 충분히 매수 가능한 구간입니다. 써놨죠?
자, 오늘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럼 매도까지 다 시켜드렸어요. 걸어놔라고. 자, 매도는 어떻게 하느냐? 다 이렇게 걸어놓으라고 합니다. 회원들이 볼 수 있게끔. 자, 보시면요. 자, 에이프로젠 MED 천육백육십오 원에 매도 걸어 놓겠습니다. 오늘 천육백칠십 원까지 갔죠. 그 오 원 차이로 다 매도가 된 거예요. 그냥 안전빵으로 그냥 다 수익을 냈다고. 그러면 어제 저보고 사기다 거짓말이다 하신 분들은 어제 가입했으면 오늘 먹었습니다. 오 퍼센트는 먹었어요. 최소 못해도 삼 퍼센트는 먹었어요. 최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회원들이 계속 이렇게 올려줍니다. 인증 보시면요. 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자, 에이프로젠 MED, 자, 이분도 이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 수익 냈고요. 자, 경만리 에스엔씨엔씨 수익 냈고요. 자, 다, 다 수익 냅니다. 이렇게. 예, 다 에스엠씨엔씨는 제가 단타로 드렸죠. 자, 이것도 수익 냈고, 엠에이, 엠에이, 에이프로젠 MED 조정대님 사 점 구 퍼센트. 자, 저는 제가 커피도 쏩니다. 그거 못 믿겠죠. 짜고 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진짜 쏘는 거예요. 그거 왜 쏘느냐? 왜 쏘느냐? 회원들 잘했으니까. 예, 제가 커피도 한 번씩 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이 나옵니다. 에이프로젠. 자, 이분은 삼십칠만 원, 에이치와이유엔님 삼십칠만 원 먹었고요. 수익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계속해서. 예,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믿고 하셔도 되는 거예요. 예, 믿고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이 나옵니다. 자, 이분도 지금 팔만 삼천 원. 자, 이것도 지금 사만 원, 오만 원 먹었고, 하루 만에 그냥 계속 수익 나는 거예요. 이분은 십만 팔천 원. 자, 수익이 계속 나죠. 이분은 얼마나, 십칠만 원. 자, 계속해서 수익 나옵니다. 빨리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내가 다른 데서 수익이 전혀 안 난다 하시면 이분은 이십삼만 원. 자, 이분도 수익 났고요. 자, 이분도 이렇게 수익이 나왔고요. 자, 이분도 수익이 이렇게 나왔고, 지금 저희 이제 유료반 보여드린 거예요. 이분은 십만 원, 이분은 이십팔만 원, 이분은 이십오만 원. 자, 이분은 십이만 원, 아까 백만 원짜리 먹은 분 있던데, 이분은 이십사만 원, 십칠만 원. 자, 이분도 수익이 일어났고, 자, 이분 백만 원 맞죠? 백만 원. 오 퍼센트 먹었죠? 오 퍼센트. 하루 만에. 얼마나 하기 좋냐고, 하루 만에. 자, 이분 삼십사만 원. 자, 이분 십만 원. 자, 이분 백삼십사만 원.
자, 이거는요, 안 믿으면 안 됩니다. 예, 이거, 이걸 짜고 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 많은 사람들을 짜고 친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이거 짜고 칠 시간에 종목 하나 더 보겠다. 예, 그럴 생각도 없고 그렇게 생각해 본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분 오늘 제일 많이 먹었네요. 어, 이 종가반을 하신다면 계속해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진짜 뭐 좋은 종목들, 어, 빠지더라도 좀 덜 빠지는 것들, 시장에 비례해서 덜 빠지는 것들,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거는요, 할까 말까 할까 말까가 아니라 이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거 아니라 그냥 해야 돼요. 종가반 해야 돼요. 이거 해갖고 계속 꾸준하게 수익 내세요, 회원님. 예, 계속 내시면 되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세요. 오늘도 수익 냈고요. 오늘 세 시 십오 분에도 종목이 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시면 충분히 이 종가반으로 수익이 가능하다. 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린 게 뭐냐면 손, 아, 수익을 내고 개인 종목들 손절하라고 합니다. 그만큼. 예, 수익 내고 개인 종목들 손절해라. 그럼 오늘 삼십만 원 먹었으면 삼십만 원 손절하세요. 이렇게 또 다 알려드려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계속 계좌가 복구가 되죠. 계속. 예, 그렇기 때문에 세 시 십오 분에 정확하게 들어가고요. 다음날 대부분이 다 매도됩니다. 뭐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이거는. 예, 다음날 대부분이 매도가 되니까요. 빠르게 여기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종가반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나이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더 이상 이러면 안 되겠다 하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하셔야 돼요. 무조건. 예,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가반 하실 분들 빠르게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